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제 업데이트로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칠성 오공으로 모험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을 받으려고 했다가 그래도 신캐다 보니까 자, 제가 그냥 오공을 이렇게 받았고요. 자, 스탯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스킬 순서는 제가 임의로 바꿔놨고, 템이랑 영혼석은 일단 이런 식으로 강화를 끝낸 상태로 간단하게 개척지 일 다시 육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따분하군. 이럴 줄 알았으면 되지 않는 거야.
제가 몇 번 해보니까 메어보다는 어려움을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어려움을 돌고 있고요. 자, 스킬 같은 경우는 첫 번째는 공증이랑 모속인데 요거는 가렌의 패시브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공증이 약간 낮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두 번째 스킬은 연타 스킬로 해놨는데 분신들이 날라오면서 연타 피해를 입히는 원거리 스킬이고요. 자, 두 번째 스킬은 이렇게 봉을 내리 찍으면서 기절을 입히게 되고, 자, 일단 첫 번째 지역은 그래도 좀 무난하게 이렇게 통과를 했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근둔을 불러서 실명 상태로 일으키는 스킬이라서 스킬들은 전체적으로 손오공 고유의 스킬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메어도 아니고 어려움인데 이렇게 피가 깎이는 거 보면은 제가 볼 때 소환서 전용이긴 하지만 모험용으로는 좀 아닌 것 같고, 자, 한돌이 되면 또 모르겠지만 기존의 모험 상타 캐릭터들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모험으로 상타로 보기에는 좀 애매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고요. 비교를 안 해놔서 이렇게 오공으로만 보고 있기는 한데, 자, 일단 마지막 지역을 이렇게 지나고 있기는 한데, 자, 지금 체력으로 어려움 솔플은 좀 어려워 보이고요. 복합병 버프를 받았지만 이렇게 불안한 거 보면은 일단 모험은 별론 것 같고, 제가 팀대를 기존 팀대 프리딜 자리에 손오공을 넣고 추가 영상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세상을 다시 제대로 만들 수 있게.
지금 팀대가 이상하게 수정을 자꾸 쓰면서 사람들이 플레이를 해가지고 점수대가 워낙 높아져서 수정을 써서 퍼센트를 좀 올려서 영상을 찍을까 생각도 해봤지만 지금 골드리그에 워낙 덱들이 다 좋기 때문에 자, 일단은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이라고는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일단은 어느 정도 비교는 될 것 같아서 자, 준비되면은 손오공 팀대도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